오늘의 점심 장소.
맛있겠다. 맛있겠다, 진짜.
미쳤다. 너무 맛있을 것 같아. 맛있겠다. 근데 영상 편집하는 게 재밌더라고. 처음에 진주 여행은 진짜 그 분량이 좀 있었잖아. 근데 영상 편집할 때도 재밌다고 생각했거든? 근데 그 저번 <laughs> 카메라 의식 너무 한 거 아니야? <laughs> 저번부터는 좀 힘들더라고.
어, 그래?
자막 다는 게 힘들더라고.
왜? 음,
뇨끼를 그러니까 제대로 먹어보는 게 처음이야. 나도 이런 걸 만들 수 있는 재주가 있었으면 좋겠다.
이게 약간 좀 늘었지 않나?
요리하는 거?
자취를.
옛날에 아예 못할 때 시절보다는 김치볶음과 김치찌개 정도는 만들 수 있어.
응. 음, 막 떡볶이도 해먹고 그러고. 그치?
그것도 할 수 있어. 그럼 요새 방학 때 뭐 하고 있어?
나, 나 이제 작년이잖아.
음.
야, 나도 진짜 졸업반이야.
맞네. 언니 칼 졸업하네?
응.
미쳤다.
약간, 근데 간호는 휴학을 2학년 때 해야 돼.
음. 아, 중간에 하기가 좀 그렇구나.
응, 응.
음,
딱히 동기들도 많이 안 하고 그냥 스트레이트로 졸업하나 싶어서 3학년을 했는데 3학년이 왜 3학년인지 너무 힘들었어.
음, 음, 음,
헬스하면서 느낀 게 간호사들이 왜 일할 때 밥을 못 먹는지 알 것 같아.
음, 음.
나이 드신 남편분이 니는 간호사가 돼가지고 맨날 밥 먹고 그것만 하면서 그것도 못하냐면서 그렇게 얘기하고.
언니 안 돼?
아니, 나는 주사를 못 놓지.
음, 아니, 약간, 물론 그 의학이나 이런 공부하는 것도 진짜 힘들 것 같긴 한데, 사람들 대하는 게 더 힘들 것 같아, 뭔가.
맞아, 맞아. 물론 안 그런 사람도 많거든?
음,
꼬박꼬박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근데 극소수.
음.
공사장도.
뭔가 빵이 그 시즈니 룩 같다. <laughs> 시즈니 룩 빵 같아. 인스타 프사가 커비죠. 아무것도 안 하고 멋진 게 되고 싶은 거야.
어?
커비는 뭘 먹으면 아무거나 되잖아.
어.
그러면 칼 먹으면은 뭐 전사가 되고 이렇게 되잖아.
오, 오.
뭐든지 될 수 있는 커비가 되고 싶어서 커비 같은 인간이 되고 싶어서.
음. 아. 아, 그래서 그거 한 거야?
어, 뭐든지 되는.
뭐 충동구매. 니트 충동구매를 해버린다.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어쩔 수 없었다. 오늘 엄마하고 혼자 입었어.
아, 그래?
응.
아, 어머, 야, 어머니도 키 크셔?
응.
어, 똑같아?
아니, 174.
어, 그래도 엄청 키 크시다.
맞아, 맞아.
장신이시다.
우리 완전 다 커.
아,
그립톡을 구매를 했습니다.
귀여워요.
카메라를 고정할 때 쓸 수 있는 곳입니다.
아, 맞지.
여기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?
맞지. 볼까요?
<laughs> 너무 사고 싶은 일기장 발견.
스.
여기에 딱 쓰면 좋을 것 같은데. 딱인데. 너무 멀다. 언니가 또 가져와 주시네. 뚱카롱과 루이보스티. 맛있겠다. 오!
오,
아, 이제 먹어볼까요? 오렌지 얼그레이 마카롱.
ASMR. 어때요?
먹어봐.
진짜. <laughs> 스터디 미.
아니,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화장을 시작을 했었단 말이야. 근데 그때도 막 뷰티 블로거 하고 나 막 방문자 수 하루에 100명 넘고 막 그랬다.
어, 진짜?
응. 그리고 나 유튜브에 영상도 올린 적 있어.
아, 진짜 알아? 아, 그때부터의 그 끼가 여기서 나왔구나.
아니, 유튜브에 뭐 올렸냐면 세수하는 법 올렸어. <laughs> 세수하는 법. <laughs>
너무 귀여운데?
진짜 귀엽지? 초등학생이 막 유튜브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걸로 세수하고요, 이걸로 세수하고 한 5분짜리 영상을 올렸어.
아, 그때부터 관심이 많았구나. 어,
근데 거의 댓글이 2개가 달렸는데 거의 2개 다 나한테 못생겼다고 한 거야.
미친 아이가.
못생겼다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상처받아가지고 지웠다 얘가.
못 달지. 네가 뭔데? 어,
그거 근데 조회수 막 3,000에 넘고 막 그랬다. 세수하는 법인데.
아, 쩐다.
<laughs> 세수 그 애기한테 그런 악플을 달다니.
그래.
그때 구독자 33명이었는데 대박이지.
응. 미쳤는데?
근데 그거 지우고 상처받아서. <laughs> 아싸.
알았어.
와, 아니 이게.
유튜브 각.
아니 근데 내 웃음소리 너무 커서 넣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.
네 웃음소리를 없애고 내가 돌면서 놀래는 거를 슬로우로 걸어줘.
없애버려? <laughs>
<laughs>
너무 신기하다.
자막 띄워줘. 이재원 괄호 22.
요구사항이 굉장히 많네. 막국수도 시켰답니다.
알겠습니다.
아, 진짜 맛있겠다. 음. 오, 완전 고구마야.
진짜. 또 루즈해지면 안 되니까 내가 또 컷 편집을 해야지. 컷하고 자, 여기 한 봐봐 거지.
유튜브 기획하시는데요? 오. 아니, 초코가 적당히 있네.
오, 잘 찍어. 진짜. 맛있어 맞네요.
오늘 그 저번에 샀던 새 옷 입었어요. 그 고구마 빵부터 나도. 음.
괜찮은데?
음. 학교 다니면서 뭐 그런 거 없었어? 뭔가 힘든 점이라든지.
뭐 약간 좀 힘든 점? 근데 초반에 그게 학교를 안 갔잖아.
음,
그 안 갔으니까 나도 그 친구를 사귈 그럴 만한 그런 게 없었단 말이야.
응, 응.
난 근데 오히려 좋다고 <laughs> 생각했었거든.
재원.
난 MT, OT 안 가는 거 너무 좋았단 말이야. 진짜. 와, 너무 좋다.
그럴 수 있지.
비대면? 아, 너무 좋다. 꿀이다.
음.
생각을 하고 이제 난 솔직히 오히려 대면 되는 게 아쉬웠단 말이야.
음. 친한 사람 좀 생긴 것 같던데? 친한 친구 있는 것 같던데?
한 명 있어.
아, 한 명.
한 명 있어?
아, 잠깐 제 책에 나오려고 했는데. 어, 한 명.
한 명 있어.
한 명 있으면 됐지. 잘 부탁드립니다. 우리 재원이.
꾸벅. 아, 나 학생회 했다. 학생회.
오!
학생회 했다.
처음 아니야?
어, 처음. 근데 그것도 <laughs> 내 의지가 아니었어. 우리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, 근데 학생회 언니가 할 사람 없으니까 할래? 이렇게 물어본 거야. 응, 하자, 하자. 이렇게 해가지고, 아, 네. 하고 이제 열심히 난 참여를 했다고 생각했지, 나는.
어, 어, 뭐 만들었어?
내가 만든 거 그때 보여줄까? 난 홍보부장이었거든.
오,
홍보부장이었는데, 이거야.
제가 수정해서 네, 열심히 만들었습니다.
오. 어, 파마에서 빛이 오고 있어.
나 이런 거. 그리고 이거.
어, 야, 잘 만들었는데?
근데 이건 다 돼 있는 건데 약간 좀 이렇게 꾸몄.
한번 보여드려. 잘 만들었는데?
진짜로?
어. 잘했는데?
진짜로?
응.
알겠네. 그다음 내가 만든 게 없네.
미리 캔버스 써갖고.
네네네네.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
이런 거 처음 만들었어, 내가.
야, 처음 치고 잘했는데?
처음 만들어봤어.
템플릿 쓴 거야?
어.
아.
그렇게. 아, 그러면 안 됩니까? <laughs> 템플릿 쓰면 안 됩니까?
아, 템플릿 쓴 거였어? 아.
템플릿 쓰면 안 됩니까? 응.
와. 와. 이거 고3 때 이렇게 설정한 거잖아.
그 전에 덱스였던 거 알지?
진짜.
그 뭐더라? 그 덱스 본명 뭐더라?
김진영. 이거 뭐였어?
어, 뭐였더라?
<laughs> 진유진.
진유, 진유. <laughs> 맞다.
오늘 수학 진짜 망한 학생 시간 영어 회화 수학의 위대한 순간.
시간표.
와.
저요?
이마크 오늘 그 발렌타인데이라고 2월 14일 된 지 4분 만에 Happy Valentine's Day 하면서 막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셨더라고요.
아, 어.
그거랑 이제 러브라고 영어로 보냈어.
오, 오,
이거 무슨 의미야? 이거 무슨 의미야? 러브라고 한 거야 지금? 나한테 지금 러브라고 한 거야?
어.
무슨 의미야?
러브, 러브 하자.
진짜.
러브.
바이.
잘 가라.
2년 만에 본 친구.